자, 황유민 프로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총 두 주를 쉬었고요. 좀 허리 통증이 좀 있어서 휴식을 하게 되었는데 지금 좀, 좀 나아졌습니다. 어, 저는 일단 오케이 세리키즈 장학생 오 기 장학생이고요. 어, 이, 이 오케이 금융그룹에서 아마추어 때 굉장히 좋은 기회를 주셔가지고 또 후원을 해주셔서 장학금을 받고 좀 더 편하게 <laughs> 공을 칠 수 있었고 또, 어, 그만큼 오케이금융그룹에 이번 시합을 잘 하고 싶은데 제가 이상하게 클럽 칠십일에서 잘 친 적이 없어가지고 큰 욕심보다는 그냥 저번보다 더 좋은 플레이 했으면 좋겠어요. 어, 조금 페어웨이 상태가 조금 좋지는 않는데 그린은 좀 깨끗한 것 같습니다. 어, 일단 어느 코스에서나 그린 플레이가 좋아야 된다고 생각하고 그린 플레이가 첫 번째이고 그 다음에 티샷에서 크게 어려움은 없어서 좀 세컨 샷을 좀 잘해야 될 것 같아요. 이게. 어, 일단은 지금 뭐 컨디션이 막 그렇게 좋지 않기 때문에 일 차 목표는 삼 일 다 치는 것이 저의 목표이고 또 잘 하, 하다, 차근차근 하다 보면 어, 탑 텐까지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